금일 차 파는 남자가 준비했습니다. 자녀가 늘어날수록 아빠의 마음은 차량에 관심이 많아지시죠. 패밀리카로 적극 추천합니다. 해당 차량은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 인 신조로 잘 관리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최상위 트림이지만 편의장치를 알차게 넣으셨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휠, 후측방 감지기, 메모리 시트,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차선 이탈 방지, 슬라이딩 도어, 엘시디 클러스터, 후측방 모니터, 반자율주행, around view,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통풍 시트, 듀얼 선루프, 빌트인 캠, 나파 가죽 시트, 전동 트렁크. 구인승 차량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요. 대체제가 없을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가족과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만드시는 건 어떨까요? 프리미엄 정석 카니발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라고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제원 설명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디젤이고요. 구인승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형식은 이천이십이 년, 등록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주행수는 칠만 팔천오백이십사 킬로미터, 용도 이력 없으며 일 인 소유로 관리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단순 교환 이력은 있는데요. 본닛과 앞쪽 휀다가 단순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신차 금액은 사천칠백이십오만 원, 추가 옵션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드라이브 와이즈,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모니터링 팩, 듀얼 선루프, 스타일, 스마트 커넥트, 컴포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죠. 그토록 알차게 구성된 차량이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삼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차량을 보시기 전에 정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보험 이력은 내차 피해 한 건, 타차 피해 한 건 이력이 있습니다. 옆을 참고해 주시면 지금 나가고 있을 겁니다. 보험 이력이 있다고 해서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보험 이력이 없다고 해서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 판정상 본닛과 운전석 앞쪽 휀다만 교환된 이력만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분이 관리하셨고요. 두 번째로는 엔진 미션, 제조사 warranty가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점을 주의 깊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데일라이트도 굉장히 세련된 모습으로 하얗게 빛나고 있습니다. 최첨단 기술이 들어간 만큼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해당 차량은 차고가 높기 때문에 가시거리 확보에 굉장히 좋습니다. 해당 차량은 차고가 높기 때문에 가시거리 확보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어 콤비램프의 모습입니다. 어, 곱게 뻗은 면발광이 세련미를 한층 더 살렸고요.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모든 램프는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엔진룸의 모습입니다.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동 변속기는 팔 단 변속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품화 과정이 끝나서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제조사 warranty도 남아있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세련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니발 차량은 굉장히 아빠들의 로망카로 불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고차 시장에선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이고요. 현재 앞쪽 범퍼를 보셔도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중간 쪽으로 보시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반자율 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 너무나 잘 관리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는데요. 흠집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위쪽에는 약간의 스톤 칩으로 인한 까짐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조금 조금씩 스톤 칩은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고속도로 주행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스톤 칩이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얗게 빛나고 있는 곳은 스톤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이쪽에 다수가 조금 발견이 되고 있고요. 이 해당 차량을 도색을 들어가게 되면은 수출길이 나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상품화 과정을 하더라도 스톤 칩은 그대로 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약간의 스톤 칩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오, 너무나 잘 만들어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곱게 뻗은 캐릭터 라인도 세련미를 한층 더 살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휀다 부분에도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흠집 고지사항 없습니다. 십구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투톤으로 이루어진 모습이 세련미를 한층 더 살렸고요. 콘티넨탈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휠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는 약간의 스톤 칩이 조금 다수가 보이고 있고요. 그러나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도어를 보셔도 정말 깨끗합니다. 광도 살아있고요. 너무나 잘 관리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해당 아래쪽을 보셔도 너무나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위쪽에 살펴보시면 roof rack과 dual sunroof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깔끔하게 잘 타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요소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소수는 이쪽에 채워 넣으시면 되시겠습니다. 리어 쪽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이 뒷모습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어, 웅장한 일자의 모습이 굉장히 세련미를 한층 더 살렸고요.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고요. 뒤쪽 사이드 부분을 보셔도 너무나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구인승 차량입니다. 지금 뒷좌석의 삼 열은 거의 사용을 안 하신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썬팅지가 약간의 흠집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구멍이 조금 나 있고요. 시트를 생성을 하실 땐 이 끈을 당기시면 되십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삼 열을 생성을 했습니다. 거의 탑승을 안 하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구인승 차량입니다. 여섯 분만 탑승을 하고 계셔도 버스 전용 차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차는 그러하듯이 뒷열은 굉장히 협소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 저희와 거리가 먼 지방분을 위해서입니다. 어, 먼 걸음 하셔서 방문을 하셨는데 흠집이 많으면 상심이 크잖아요. 그만큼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작은 흠집이라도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컨디션 상태는 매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휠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미세하게 하나 보이고 있는데요. 보셨나요? 이쪽에 조그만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관리를 너무 잘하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굴곡도 전혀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 휠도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이쪽에 약간의 미세한 잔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스크래치는 아니고요. 잔상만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하이 글로시 재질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연출한 차량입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에는 사용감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색상이 조금 바른 점은 보이고 있습니다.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이염된 곳 보이지 않으며 찢김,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엔진은 배기음 너무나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주행수는 칠만 팔천오백이십칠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엘시디 글라스터로 되어 있는 모습이 직관적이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편의 장치가 굉장히 많은데요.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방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슬라이딩 도어 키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on off 하실 수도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우, 굉장히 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사용감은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컨디션 상태는 매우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에는 paddle shift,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즐겨찾기 버튼 기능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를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트립 컴퓨터 조절 버튼 이쪽에 있고요. 해당 차량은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처럼 후측방 모니터가 되어 있습니다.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트립 컴퓨터를 버튼을 눌러서 차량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누적 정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누적 정보의 모습입니다. 연비는 십이 점 삼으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실내등은 엘이디 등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기아 커넥트 서비스 되어 있고요. 빌트인 캠 되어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원터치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잡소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입니다. 터치 이처럼 잘 되고 있고요. 후진 영상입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되어 있는 스마트 키의 모습입니다. 메뉴를 잠시 살펴보시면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발레 모드, 기아 카페이 기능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빌트인 캠까지 갖추어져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고요. 기아 커넥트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편의, 전방 안전, 운전자 부주의 경고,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등 안전에 대한 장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전방 안전과 차로 안전은요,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설정을 하실 때 잘 모르시겠으면 이처럼 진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 오른쪽에 추가적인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요, 글라스터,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편의 등 추가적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한 번 한 번씩만 눌러 보시면 쉽게 감을 익히실 겁니다.
아래쪽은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단축키의 모습입니다. 위쪽에 터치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비상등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공기청정 기능 가능하고요. 리어 쪽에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리어 쪽을 누르시면 위쪽 보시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에 이처럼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따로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고속 충전 단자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무선 충전 단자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땐 이처럼 내리시면 되시고요. 하이 글로시 재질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전자식 변속 다이얼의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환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컵홀더 수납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통풍 열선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 stop and go 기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컨디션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찢김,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너무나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찢김, 스크래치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은 코일 매트로 마감을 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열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갖춰져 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로 된 모습이 화사함을 한층 더 살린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좌석 시트 상태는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찢김, 스크래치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타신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삼 열 또한 사용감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끗하죠? 이 열 시트에는 등받이 전동 시트가 되어 있고요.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차박 캠핑을 하실 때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되어 있어서 편의성을 한층 더 더했고요. 옆쪽에는 십이 볼트 아울렛과 컵홀더의 모습입니다. walk-in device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공조기 컨트롤러도 되어 있습니다. 위쪽을 조금만 살펴보시면 듀얼 선루프로 되어 있어서 뒷좌석도 배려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는데 제가 정자세로 앉아있는 모습이 조금 불편하시잖아요. 전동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처럼 조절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삼 열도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사 열만 조금 협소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았던 모습을 보여준 카니발 차량이었고요. 빌트인 캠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걸 원하신다면 해당 차량 선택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이고요. 업무용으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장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삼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좋은 차량 구매하셔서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는 건 어떠실까요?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